이번 영상은 좀 저희가 베이비페어를 돌아다녀 봤더니 오시기 전에 이걸 미리 알고 가면 좋겠다 싶은 꿀팁!
꿀팁들 다 정리해놨죠?
꿀팁 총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자, 첫 번째, 옷차림을 가볍게.
그쵸.
<laughs> 옷차림을 가볍게. 일단 아직 지금 촬영 날짜 이월 이십일일에 추운데 고객님이 베이비페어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어, 좀 사람도 북적북적하고 그래서 그런지 좀 덥습니다. 살짝 히터도 좀 나오는 편이라 좀 옷차림을 가볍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차를 타고 오신다면 차에다가 두꺼운 외투는 미리 두고 오셔, 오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하시면은 어, 이 베이비페어 안에서 유모차 발육기 이쪽 외에도 용품 이런 데서 샘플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주는데, 그 샘플들이 이제 봉투나 이런 게 되게 짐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방도 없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히터도 나와요. 많이 주죠.
가방도 간단하게, 주머니도 간단하게만 들고 오셔서 그런 샘플들 다 받고 많이들 놀러, 아, 구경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유모차 대여 서비스가 있습니다. 유모차 대여 서비스. 이제 고객님들이 차를 타고 오시거나 대중교통 타고 오시면 여기 오실 때까지, 코엑스 오실 때까지 좀 유모차 들고 오는 게 솔직히 걱정이죠. 그러면은 여기 베이비페어에서 진행하는 유모차 대여 서비스가 있습니다. 신분증과 입장권을 보여주면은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휴대용 유모차를 빌려주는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그 서비스 이용하시면 굳이 유모차 안 들고 오셔도 될 것 같고, 만약 유모차가 있으시다면 휴대용 유모차보다는 디럭스나 절충형 유모차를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샘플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주는데 어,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어, 유모차에 걸어두거나
장바구니가 큰 거, 큰 유모차.
내 장, 장바구니가 큰 유모차를 들고 오셔서 그거 넣어 가시면은 되게 쉽, 어, 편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세 번째, 출발을 일찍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기 이제 서울 삼성동 이쪽이 출근 시간대에 굉장히 길이 막힙니다. 고속도로도 굉장히 막히고 주변에 주차하는 공간들도 주차줄이 길어서 굉장히 길이 밀리는데, 저희도 보통 저희 수원 베이비플러스 매장이 수원 영통에 있어서 용서고속도로를 타고 왔는데 평소에는 한 삼, 사십 분 거리가 한 1시간 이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차를 갖고 오신 거라면 일찍, 페어가 열 시였기 때문에 더 일찍 오시고, 페어 삼성역 코엑스로 바로 오시지 말고 주변에다가 종합운동장이나 이런 곳에다가 주차를 따로 하시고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고 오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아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주차나 이런 거에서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진열 판매 상품이 있습니다. 베이비페어에는 특히 첫날 이제 베이비페어에서는 제품들을 고객님들한테 컬러들을 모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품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전시를 해 놓는데, 그 제품들을 이 베이비페어가 끝나면 진열 판매한 분들한테 드립니다. 근데 배송은 안 해드리고요. 직접 찾으러 오셔야 됩니다.
직접 찾으러 오셔야
근데 그 가격들이 당연히 진열 상품이기 때문에 좀
원래 판매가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네, 판매가보다 저렴합니다. 물론 제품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혹시나 고객님이 점 찍어둔 제품이 있다면 베이비페어 첫째 날에 일찍 오셔서 진열 상품 좀 먼저 찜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점심은 일찍 먹자 인데, 저희가 아까 점심 먹을 때도 영상 찍었죠?
네. 그쵸.
고객님이 베이비페어 보시고 식사를 하실 만한 공간이 코엑스에도 뭐 식당이 좀 있고 스타필드 삼성에도 있고 현대백화점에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식당가들이 좀 직장인분들도 그렇고 페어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점심 줄이 밀리기 때문에 저희는 아까 열한 시 오십 분쯤 갔다가 웨이팅을 섰는데 한 열한 시 반쯤에 미리 식당으로 가셔서 식사를 하시면 웨이팅 없이 어, 식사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현대백화점 식당가로 가시면 어, 현대백화점 이벤트홀에서 따로 베이비페어를 조그맣게 또 그 행사 기간 맞춰서 하고 있기 때문에 식사하고 거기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여섯 번째, 에이스들의 설명을 듣자 인데, 혹시 고객님이 좀 제품을 좀 상세하게 알고 싶고 좀 깊게 알고 싶으시면 항상 모든 부스에는 좀 에이스 직원들이 있습니다.
에이스.
에이스. 정말 네, 영업사원들 중에 진짜 정말 빠삭하게 알고 계신 그런 분들한테 좀 부탁을 해서 좀 깊게 설명을 들으시면 어, 궁금했던 것들 그런 게 다 해소가 되지 않을까.
포스가 느껴져요.
물론 저희 매장에 오시면 네, <laughs> 저희가 직접 이렇게 어, 설명을 해드릴 수 있지만 페어에서 그러고 싶다면 그러시는 것도 좋고요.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죠.
마지막 일곱 번째, 이제 편의시설을 내부에 있는 것을 이용하자 입니다. 어, 물론 코엑스에도 화장실 이런 거 많지만 전시회장 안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들어오셔서 화장실 가도 되고, 수유실이나 뭐 카페나 이런 편의시설들이 그 이벤트 홀 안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막 어, 음료수 같은 걸 어, 미리 사가야 되나 이러시지 마시고 그냥 최대한 짐 가볍게 해서 안에서 안에 있는 편의시설 즐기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페.
저희가 베이비페어를 다녀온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춥네요. <laughs>